에랑겔인만큼 오케이, 소음기 나이스. 에랑겔의 딱이죠. Right like no like 그것도 사람이야? So 야 이게 못살서 다행이지 잘샀았으면나 죽었다 오케이 나이스 뭔가, 나 보고 있을 것같아 그런 느낌인데? 어디 있는데? 저기 있구나. 요즘 애들은, 응? 어? 대탄을 안 가지고 다녀. 와아낯아나 쏘는 거였어? 아, 나 쏘는 거였구나? 미안 나 누구 쏘는지 몰랐어, 네가 하던 거잖 조기 있네. 한만 오, 뭐야? 아, 이 아래쪽에 하나, 위에 하나, 오케이, 최다키 갱신 마지막 1대 1저 위에서 싸웠던 애죠. 나이스 18킬 치킨 미쳤다. 나이스, 시뻘기 치킨~ 제자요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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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요자